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알바 사이트에 있는 고수익 알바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아르바이트를 구할 때 알바 사이트에서 보면 항상 오백만 원 보장하는 것에 따라서 월 천만 원도 가능, 뭐 이런 문구들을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런 글을 볼 때마다 과연 이런 알바는 무슨 알바길래 이렇게나 돈을 많이 줄까 생각하면서도 좀 무서운 느낌이 들어서 연락을 안 해보는데 제가 직접 정체가 뭔지 알아봤습니다. 물론 알바 사이트에 있는 고수익 알바라고 써있는 모든 글들이 전부 그런 건 아니고 어떤 한 부분은 이렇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있는 알바 사이트 중 한 곳에 연락을 해봤어요.
지금 거신 전화는 고객님의 요청으로.
전화는 보통 되지 않고 번호를 남기거나 카톡으로만 연락이 되었습니다. 그냥 현금을 옮기는 알바라고 해요. 벌써부터 뭔가 이상한 느낌을 주는데 이게 무슨 범죄 같은 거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해볼 수는 없었고 이런 알바를 해봤던 사람에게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돈을 이렇게 받아서 이거를 무통장 입금을 해요.
음.
이게 이쪽에서 속이거든요. 이게 하루에 많은 돈이 왔다 갔다 거리면 신상에도 안 좋고, 분들은 이제 이 대출에 대한 기록을 남기고 싶지 않아서 자신들한테 대출을 받는 건데, 이게 알려지면 좀 곤란해지는 상황이 될 수 있어서 이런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일단 설명을 하고요.
음. 음.
그래서 무통장 입금을 해요.
음.
에이티엠기에서. 이제 자신 회사 식구들의 사람이 주민등록번호를 주거든요.
음.
그래서 그 주민등록번호 하나당 이제 백만 원이 한 개예요. 천만 원이면 열 개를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 주민등록번호로 무통장 입금을 하여라 해가지고 무통장 입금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수수료로 한 건당 뭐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이렇게 받는데, 이게 점점 더 가면 갈수록 수상적인 거예요.
좀 충격적인데 이분 말에 따르면 아까 전에 제가 구했던 그 알바를 하게 되면 정말로 돈을 옮기는 일만 하게 된다고 해요. 그 알바를 시키는 사람은 카톡으로만 연락이 되는데 그 사람이 설명을 하길 여기는 대출 회사고 당신은 고객들의 돈을 실제로 만나서 받고 무통장으로 입금시키는 일을 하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한다고 해요. 업무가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사실 그게 보이스피싱에 가담되는 일이라고 합니다. 인출책이라고 불리는 거죠.
상상이나 했겠어요? 대면으로 대출을 해주는데 보이스피싱일 거라는 거를 피해자분들이 상상이라도 해, 하셨겠냐고요.
진범을 못 잡는다고 해서 나 같은 사람만 잡으면 안 되는 것이다. 진범을 잡을 노력을 하셔야지 진범을 안 잡고 이런 식으로 사건 끝내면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으시겠어요. 제가 또 죄송한 거 모르는 거 아니거든요. 진짜 합의하러 한 번 한 번 다 찾아가고 욕까지 먹어가면서 통화를 하면서 아 진짜 죄송합니다 하면서 막 두 시간 동안 통화도 하고 그런 식으로 찾아가서 진짜 제가 받았던 건 이상으로.
경찰서 가서 자수까지 해봤지만 처벌은 똑같이 받는다고 해요. 왜냐면 경찰관이나 피해자분들은 현금 인출책 이렇게 알바한 사람 말고는 잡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이 사람이 모르고 그랬는지 알고 그랬는지 알 방법도 없으니까 피해자들하고 합의를 봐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럼 알바 사이트에 글을 올린 사람은 어떻게 카톡 하나로만 사람들을 이용해서 피해자들에게 사기를 칠 수 있던 걸까? 올린 사람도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아, 아닙니다. 일단 알바 고수익 보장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알바 종류가 네. 보통 어떤 인출책, 그러니까 돈을 전달하는 알바기도 하더라고요.
네네.
거기에 대해서 일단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알바 올라오는 공고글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한국에서 이제 인출책 모집을 하려고 글을 쓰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음,
예, 저처럼 이제 중국에 넘어가가지고 이제 전화 상담을 하는 그런 글도 간혹 있지만은 팔, 구십 퍼센트는 대부분 인출책을 모집하려고 쓰는 글이다.
음, 음,
어, 사기 수법은 딴 거 있나요?
저희가 대부분 그 피해자들한테 전화하는 사람들이 고금리 대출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에요.
음,
대부분 그렇게 돈을 대출을 받는데도 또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거든요. 생계자금이라든지 이런 부분.
음,
그럼 저희는 어떻게 접근을 하냐, 해킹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부중개라든지 아니면 진짜 본인이 그 사이트에서 대출 신청을 하든지, 그럼 신청한 그 기록이 다음날 저희한테 넘어와요.
해킹.
최근에 대출 알아보신 적 있으시죠?
음,
근데 뭐 지금 부결되셔가지고 진행이 좀 어려우셔가지고 우리 쪽에서는 진행이 가능하셔가지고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처음에 접근을 해요.
음,
그럼 사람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thank you죠. 대부분 그런 말을 하면은 진행을 하겠다 하거든요. 신용등급 비례해가지고 너무 대출 채무 한도가 많다. 저희 쪽에서 받고 싶으시다면은 고객님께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채무를 어느 정도 일부 상환을 해라.
음,
그러면 고객분들이 얼마를 상환을 해야 되냐. 뭐 이천만 원이면 한 이삼백 정도 채무를 해주시고 그 납부한 영수증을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면은 대출 진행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대부분 구해와요. 지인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생각보다 간단했는데 그냥 대출이 많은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서 저희 쪽에서 대출을 해드리겠다. 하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본인 대출에서 아주 조금은 대출을 갚으셔야 됩니다. 저희 회사 직원하고 직접 만나셔서 이백만 원 정도 현금으로 주시면 처리해드리고 큰 대출을 해드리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실제로 만나는 직원은 아까 제가 인터뷰했던 알바를 하는 사람인데 둘이 만났을 때도 이상한 게 없겠죠. 한 명은 알바 사이트에서 대출회사 일하는 걸로 알 거고 또 한 명은 대출회사 직원인 줄 아니까 둘이 돈을 주고 받을 때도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겠죠. 그리고 알바생은 현금을 받아서 무통장 입금해버리고 상황은 끝나는 겁니다.
이거 왜 못 잡나요?
왜 못 잡냐? 모르잖아 일단은. 누가 누가 음. 어디서 언제 이렇게 전화를 하는지 누가 알겠어요. 잡혀봤자 한국에서 돈 뽑는 사람들밖에 안 잡혀요. 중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잡히는 경우는 어떤 거냐. 그 사무실에서 일했던 애들이 음. 뭔가 좀 실수를 했거나 음. 아니면 자폭하는 경우, 아니면 꼬리가 밟혀가지고 줄줄이 부는 경우.
꼬리 그 밟힐 일 없으면은 이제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오늘의 결론, 알바 사이트에 올라온 고수익 알바, 보이스피싱 인출책 범죄에 가담하게 된다. 대부분 사건이 알바한 사람만 잡힌다고 한다. 이 외에도 통장을 빌려주는 일이라던가 뭔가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라는 느낌을 준다면 무조건 의심부터 하셔야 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